네, 반갑습니다. 휴림로봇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휴림로봇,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또 오늘장 출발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휴림로봇이 바로 또 우상향할 수 있을지 혹은 내려가지는 않을지라는 이 두려운 마음 속에서 또 들고 가고 계실 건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 휴림로봇에 대해서 상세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아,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투자 주의에 걸려 계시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속에서 들고 가고 계실 겁니다. 자, 그거는 전 여러분들이 재료에 대한 크기를 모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절대로 두려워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매도를 고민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고민할 때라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년도에 이 노란봉투법과 함께 굉장히 올라갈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십육 년도 일정을 또 기반으로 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보여드리면서 또 대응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정책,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주로 또 극대화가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에이엠알 시장에 대한 본격화 진출을 가져가면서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수요를 또 폭증시켜 놨어요. 그리고 이 원전과 국방에 대한 특수 로봇을 같이 가져가고 있죠. 특히 이 원전고리 일 호가요, 이십육 년도 때부터 본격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유럽 시장뿐만 아니라 중동 시장 그리고 중국 시장까지도 같이 또 잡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핵심 포트폴리오 부분을 보면은 지금 산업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 공정용 로봇과 스카라, 직교 라인업에 대해서 또 들고 가고 있고요. 자동차 생산 라인에 대한 로봇 공급을 같이 또 진행을 하면서 에이엠알, 물류 자동화를 같이 잡아가고 있죠. 지금 포에이 셔틀 시스템을 또 공개를 하면서요, 스마트 물류에 대한 데모 라인을 이미 시작을 했고요. 지금 특수 목적으로 국방에 대한 폭발물, 그리고 원전에 대한 해체, 그리고 소방에 대한 재난 구조 로봇까지 이 세 가지 섹터를 같이 잡아가고 있어요. 지금 최근에 국무회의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이 소방 관련해서요, 불이 나게 되면은 이 로봇들이 좀 들어가면 어떻겠냐라는 제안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국방부랑 지금 소방이 같이 연구해서 만들 수 있겠냐라는 제안을 했고, 여기서 나온 게 뭐냐면 어, 그 예산비가 크지가 않아서 불가능하다. 이거는 사기업들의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뉴스로 나오진 않았는데 이게 분명히 휴림로봇이 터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미래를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과거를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그럼 이게 만약에 터진다라고 하면 휴림로봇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 분기별 일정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자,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두 명이 아실 겁니다. 아, 이 사람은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꼭 다른 개인 주주, 주주님들도 영상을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요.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일 분기 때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 거냐면 기반과 구축을 수주에 대한 개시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에이엠알에 대한 양산의 체계를 또 확립시킬 거고요. 특히 반도체 팹과 자동화 계약 체결을 통해서 또다시 수많은 돈들을 끌고 오겠죠. 자, 그리고 이 분기 때는 시장에 대한 확대와 매출을 가시화시키면서 스마트 물류에 대한 상용화 런칭을 시작할 겁니다. 그럼 글로벌 물류 기업도 엠오유 계약 체결이 들어간다라는 거고, 수익성을 개선하면서 기술을 고도화한다라고 하면 미래에 대한 성장성은 어때요? 보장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십육 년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요, 지금 어때요? 꾸준히 이십칠 년도도 그렇고 이십팔 년도, 이천삼십 년도까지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휴림로보트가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끝날까? 아니에요. 제가 과거에 우리 주주님들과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계속해서 대응을 아, 도와드렸었는데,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파동들 자체는 결국 전 매물대의 소화 라인이에요. 그리고 주가에 대한 힘을 여기서 가장 많이 쓰고 들어왔죠. 그러면 지금 지지 라인이 이렇게 잡히는 거야. 그러니까 세력들이 깰 수 없는 라인이라는 거죠. 제가 매수 못 하신 분들은 제가 요 아래 라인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해드렸는데, 지금 어때요? 제가 그어놓은 이 저항 라인까지 소화를 했죠. 자, 그렇다라는 건 결국 전 파동을 소화를 했다라는 거고, 지금 저점을 올려가면서 이제 뭐 할 준비를 하고 있다? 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아, 저는 보고 있어요. 아마 이게 빠르면 이번 주 내외가 될 건데, 늦는다 하더라도요, 아마 내년 초에 넘어갈 때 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면 거래량 자체는 이미 잡아뒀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여기까지 제 설명 들으셨다면 분명히 아, 이 종목 괜찮네, 한번 들고 가볼까? 아, 좋다 라고 마음을 다 잡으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만약에 장 출발하거나 혹은 이번 주 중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어때요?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보통 지지와 저항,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기 때문에 당연히 어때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요, 지금 차트에 어때요? 한 조각일 뿐이에요. 변수 한 번만 나오더라도 멘탈이 어떻다? 흔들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확신입니다. 이 확신은요, 차트로 정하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가실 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하면은 지금 당장 뭘 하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장해둘 기준 하나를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레포트랑 일정표를 제가 저장용으로 그대로 전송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혹시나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둘둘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 여러분들이 간단하게요, 휴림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럼 또 제가 레포트 파일 전송 바로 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 텔레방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시면요, 이제는 혼자서 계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텔레방 꼭 들어오셔서 함께 대응을 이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제가 또 실시간으로 대응 영역과 그리고 우리가 핵심 포인트 부분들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종료하게 되시면 또 저랑 헤어지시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그러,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을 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삼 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삼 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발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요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일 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천구백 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천육백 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오십 퍼센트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이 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삼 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었어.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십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아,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아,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아, 대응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전화번호를 외우시거나 따로 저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 버튼 선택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문자 다이렉트 링크, 연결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연결 링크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아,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끝까지 안 보시면 아, 또 놓치십니다. 지금부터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종목들, 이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데이터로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자, 특히 기관과 외인들이 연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부터 흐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는 아, 시장에 흔들림 없이 꾸준히 버틸 수 있는지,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으로 들어가 있는지 계좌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아, 지금은 뉴스를 따라가는 장이 아니라 아, 실질적인 수급과 함께 이 모멘텀을 먼저 붙잡는 사람이 이기는 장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놓치신 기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지나갔죠. 자, 지금 이사, 이차 전지에 관련해서 이백삼십 퍼센트 세계 최초 타이틀 하나로 아, 상승을 했고요. 자, 에이치사 이 팔만 원대에서 칠십이만 원 구간까지 올라갔는데 에이아이 수급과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돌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공개해드릴 이 종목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 가져가셔야겠죠. 여기서부터는 감이 아니라 숫자입니다. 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개인은 공포에 아, 또 던지고 있고 외인과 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전히 순매수세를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야. 외인은 삼백이십억, 기관 투자자들은 이백사십억에 대한 아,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항상 개인이 던질 때 조용히 어떻게 해야 돼요? 물량을 담아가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라면 이 수급의 흐름에서 이 종목을 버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기회의 장으로 삼고 신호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갖춰가고 있어요. 지금 채널 내에서도 보안 일 등급으로 관리가 되고 있고, 일단은 섹터 부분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와 on-device에 대한 수혜주, 그리고 삼, 사분기 때 영업이익에 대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전달하면서 외인과 기관들의 육 개월치 지금 쌍끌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대입 상승세 초입 구간에 임박해 있어요. 자, 왜 지금이 타이밍이냐면 이 종목은 본격적인 상승 신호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자, 종목 매매는 결국 방향성과 수급, 공매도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지금 박스권 상단부에 올라와 있고요. 삼천억 규모의 대형 수주를 예정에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펀더멘탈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야. 그리고 공매도 잔고가 급감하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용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메이저 세력들도 이 구간에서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이유를 알고 들어가느냐, 나중에 뉴스를 따라 붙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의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기회를 잡는 것도 저는 사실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영상에는 전부 담지 못했어요. 진입 구간이라던가 손절 라인, 분할 매수의 기준, 이거를 제가 만약에 공개하게 되면 이 종목들이 망가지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문자로요, 레전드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 종목의 기준만 지키신다면 리스크 제한 없이 우리가 대시세에 대한 수익권을 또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요, 반드시 아, 세 글자 레전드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또 다음 달에 아, 기관과 외인들의 매집 리스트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반드시 이 레전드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